에이비가 되는데, 어? 뭐고 이거 시간이 더럽게 빨리 가네. 오늘 수업 여기까지.
야야, 짜.
이게 뭐야?
어제 올리브영 갔는데 너랑 찰떡인 색 있길래 샀지.
헐, 김서연 뭐야? 감동승.
뭐야? 색 이쁘다.
그치, 이거 서연이가 사줬다?
어. 너네 수행평가 짝꿍 정했어?
우리 둘이 하기로 했어. 너는 누구랑 하기로 했어?
음, 나 혜진이한테 물어봐야겠다.
아, 우리 이번 주에 롯데월드 가는 거 맞다.
너네 롯데월드가?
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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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원래는 가기로 했는데 못 가게 됐는데 얘가 까먹었나 봐.
아, 맞다. 나 바본가?
어.
배고프다. 매점 가자, 우리.
좋아. 피자빵 먹을까?
가자. 나는 썰었다.
같이 가! 뭐해? 혹시 내가 잘못한 거 없지?